인천시가 FIFA U-20 월드컵 대회의 준비를 마쳤습니다. FIFA 실사점검 내용을 바탕으로 대회 홍보, 안전 등 열 개 분야에 대해 향후 일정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FIFA U-20 월드컵 대회의 준비 추진 사항과 앞으로의 계획을 중점 점검하기 위한 건데요. 관중 확보를 위해 대회 서포터즈 모집과 자원봉사자 모집을 완료했으며 인천축구전용경기장을 비롯해 네 개 훈련장을 보수하고 보강했습니다. 전성수 행정부 시장은 서로 공유 협력하고 마지막까지 긴장을 늦추지 말고 대회 성공적인 개최를 통해 인천시의 위상이 제고되도록 끝까지 고민하고 애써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 한편 FIFA U-20 월드컵은 인천축구전용경기장에서 오월 이십이일 오후 다섯 시에 에콰도르와 미국의 개막전을 시작으로 오후 여덟 시에는 사우디아라비아와 세네갈의 예선전이 열립니다. 이번 월드컵이 인천시를 방문하는 모든 관람객이 즐겁게 경기를 즐길 수 있는 축제의 장이 되기를 희망합니다. 온통인천 뉴스 오은지입니다.